어, 뭐지? 뭐지? 졸립니다. 졸립습니다. 코코는. 코코는 덥고 치치는 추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아이고, 뭐하냐고요? 집중해 엉덩이. <laughs> 코코.
너무 깨끗한 환경, 하얗고 공간에 구분이 없고 탁 트인 그런 환경이 고양이한테 안 좋대요.
너무 힘들게 살지 말자고요. 하여간 저희 집은 이렇게 삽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같이 놀고 싶어서. 코코도. 나도 같이 들어가자. 유. <laughs> 올라가려고. 준비. 숑! <laughs> 치치 또 그렇게 하고 있어? 거실 좀 치우려고 이 스툴? 스툴을 아이 방에다가 넣어주려고요. 이제 초등학생도 되고 크다 보니까 자기 방에서 있는 시간도 있더라고요. 지금 방이 침대 하나, 책상, 그 밑에 책상이 있어서 딱히 뭐 앉아서 쉬거나 그런 수가 없어서 앉아서 누워서 핸드폰을 한다거나 가끔, 그리고 뭐 책을 본다거나 그럴 수 있게 쉬는 공간으로 만들어 주려고요, 이걸. 그랬더니 코코치치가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이번엔 코코가 들어가네요. 안 돼, 긁지 마. 긁으면 안 되지. 이거 원래 제 이불인데. 아이고, 뭐 하냐고요. 집중해 엉덩이. 치치도 이제 궁금해. <laughs> 어, 떨어진다 그러다. 코코. <laughs> 코코. 오늘도 우리 집은 엉망진창이 되고 있습니다. 치우면 되죠. 너무 깨끗한 환경, 하얗고 공간에 구분이 없고 탁 트인 그런 환경이 고양이한테 안 좋대요. 안 좋기야 하겠습니다만 불안해한다 그러더라고요. 사람으로 치면 공황장애처럼 막 불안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고 패닉 상태? 그래서 우리 집 고양이들은 안정적인가 봐요. 집이 너무 더러워서 다 같이 사는 거죠. 아, 더러워져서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냅두세요. 다 놀고 나면은 또 자기들도 자니까 그때 치우면 되죠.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가끔 보면 막 유튜브를 많이 보면 정말 깨끗한 집들 있잖아요. 하얘가지고 정말 티끌 하나 없을 것 같고, 카메라에 보여지는 모습이 아이도 키우면서 아이도 뭐 한두 명이 아니, 한 명이 아니라 막 여러 명 키우면서 막 티끌 없는 집들, 주방도 너무 깨끗하고 그런 집들을 보면 너-, 정말 첫 번째는 부럽고 두 번째는 어, 현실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와닿지가 않은 거예요, 저한테. <laughs> 그런 집이 어딨지? 어떻게 있을 수가 있지? 요즘 집밥을 많이 해먹는데 집에서 신랑이 또 제가 해준 거는 항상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양이 보통이 아니거든요, 우리 신랑은. 양을 어마어마하게 먹기 때문에 항상 고기 반찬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집밥을 자주 해주는데 해주다 보면 진짜 주방이 초토화되기 일쑤거든요.
쉽지 않아요. 진짜 깨끗하게 유지하기가. 음식물 쓰레기들도 많이 나오고 그냥 우리 집처럼 <laughs> 이렇게 엉망진창인 채로 조금 살다가 한 번씩 치우고 날 잡고 치우고 또 다시 엉망진창이 되고, 그렇죠? 다시 엉망진창이 되죠. 이렇게. 그럼 또 다시 치우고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뭐. 너무 힘들게 살지 말자고요. 항상 저 혼자 낮에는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을 끄고 있으니까, 불을 끄고 있다가 불을 켜니까 아, 화나네요. <laughs> 치치는 벌써 추운지 이렇게 자꾸 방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이불 속으로 들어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코코는 아직인가 봐요. 아직 여름이야. <laughs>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아직도 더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뭐 숨숨집 이런 데 안 들어가고 그냥 이러고 자요. 길 한복판에서. 근데 치치는 이렇게 따뜻한 곳을 찾아서 갑니다. 기침도 해요. 가끔씩. 에휴, 약해가지고. 저 혼자 있는데 이렇게 등을 켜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좀 전기세가 많이 나와요. 두드려 맞습니다. 혼자 있을 땐 아끼면서 불을 끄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딸 방으로 왔습니다. 신랑이 퇴근하자마자 말했더니 바로 이걸 들어가지고 이걸 들어가지고 옮겼어요. 딸 일에는 아주 앞장서는, <laughs> 제가 말하면은 하루 종일이거든요. 음, 신경도 안 쓰고. 근데 우리 꼬맹이 딸내미 일이라면 바로바로 해줍니다. 아, 귀엽네요. 이렇게 놓으니까 여기 놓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코코치치가 여기 올라가거든요, 가끔 딸 침대로. 근데 이 계단을 차근차근 타고 내려와야 되는데 코코는 한 번에 뛰어, 뛰어내려요, 그냥. 그래가지고 조금 안정적으로 일로 뛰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다 놨습니다. 치치는 잘 내려와요. 한 계단 한 계단 해서 한 세 칸? 두 칸? 요, 여기서 뛰어내려요. 근데 코코는 <laughs> 남자라 그런지 <laughs> 그냥 막 뛰어내립니다. 지금 코코는, 치치는 이렇게 자고 있어요. <laughs> 이 박스를 버리질 못해요. 항상 너덜너덜 하실 때까지 냅뒀다가 버려요. 그래서 치치도 이렇게 가끔 자고, 코코가 여기 지정석이거든요. 코코 지정석. <laughs> 지금은 또 이거 놔뒀더니 이쪽에 와서 쓰레기 버리려고 이렇게 놓고 했더니 여기 와서 <laughs> 뚜껑에서 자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집에는 박스가 있어도 바로바로 버릴 수가 없어요. 집이 아주 지저분하죠. 그래도 뭐 코코치치가 좋다는데 아주 그냥 지저분하게 여기를 치웠습니다. 이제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에 있었던 걸 우리 딸 방으로 옮겼고, 이것도 이제 컴퓨터 방으로 옮길 거예요. 이 테이블. 그때 올 봄에 이거 중고로 사와가지고 찍었잖아요. 설치하는 거. 근데 아, 거실에다가는 안 되겠어요. 너무 정신이 하나도 없어. <laughs> 이 지경인데 여기다 또 한 숟갈을 얹어가지고 아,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제 거실을 좀 깨끗하게 넓게 써야지 하는 마음으로 쟤네를 옮기기로 했습니다. <laughs> 하여간 저희 집은 이렇게 삽니다. 치우긴 치울 건데 지금은 좀 많이 지금 이렇게 된 상태잖아요. 여기 치우느라고. 그러면 또, 또 한 몇, 하루 이틀 깨끗해지겠죠? 헤헤. 코코는 덥고 치치는 추워요. 치치는 어디 아픈가 싶기도 하고. 음, 뭐지? 뭐지? 졸립니다. 졸립습니다. 코코는. 또 만나요. See you.